실수 x에 대하여 이 루트 더하기 루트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죠. 자, 루트 안에 있는 애들을 밖에서 연산을 할 수가 없으니까 얘를 각각의 이 루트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 이제 루트 안에 있는 값들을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을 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x제곱 더하기 2x니까 x 더하기 1의 제곱, 그리고 또 남은 상수항이 9 이렇게 되겠죠? 또 더하기 루트 x 마이너스 3의 제곱 더하기 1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앞에 더하기 앞에 것이 어떤 두 점 사이의 거리, 더하기 뒤에 것도 어떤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거를 생각을 하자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두 점과 여기에 두 점 중에 공통적인 한 점을 찾아내셔야 돼요. 그러면 그 한 점이 x, 0이 보이고 또 다른 점은 이제 마이너스 1, 뭐 3, 그리고 또 다른 점은 3, 뭐 1 이렇게 쉽게 찾아낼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제곱을 하는 거기 때문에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단 점을 찍어보죠. 자, x축, y축이 있고, 자, 마이너스 1,3, 마이너스 1,3이 여기 놓여 있을 테고, 그 다음에 3,1이 여기 어딘가 놓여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x, 0이라는 거는 어떤 점이냐면 x축 위의 점이에요. 그러니까 얘네가 x축으로부터 같은 방향에 있다 보니 이렇게 튕겨져 가는 거죠. 그러면 얘가 언제 최소가 될까? 물론 이제 도형의 이동을 이용해서 3,1을 대칭 이동을 해서 뭐 해도 풀 수는 있지만 이제 그 부분이 시험 범위 안 들어가는 학생들도 있으니까 우리가 이 1이라는 숫자를 봤을 때 얘를 3,1이라고 보지 않고 3, 마이너스 1로 봐도 무방하다는 거죠. 어차피 제곱하면 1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 점이 뚫고 지나갈 수 있게 표현을 해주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다른 점은 3, 마이너스 1이 돼요. 3, 마이너스 1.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얘네 두 점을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을 하게 되면 딱 x축하고 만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이 x, 0이 될 때 이 주어진 식이 최소값을 갖게 되는 상황이라고요. 맞죠? 근데 그러면 이제 이 x를 찾을 건데 어떻게 찾을 거냐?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나는 닮음을 이용해서 풀게요. 이렇게 완성을 하면 지금 두 삼각형, 요 왼쪽에 요 삼각형과 오른쪽에 요 삼각형이 닮음인 게 보이시죠? 네, 닮은 비는 몇 대 몇이냐? 얘 y좌표 길이대로 3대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도 3대 1이 되겠죠. x좌표의 비도 3대 1이 되어야 하는데 지금 얘 x좌표들을 보시면 얘는 3이고 얘는 마이너스 1, 정확하게 길이가 4거든요. 그러니까 거리가 3이고 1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좌표는 2,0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을 가질 때 x의 값을 a라 하자 했으니 이 a는 2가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최소값은 뭐다? 마이너스 1,3과 3, 마이너스 1 요 두 점 사이 거리잖아요. 그러면 역시 얘도 지금 x값 차, y값 차가 다 4, 4니까 그냥 직각 이등변 1대 1대 루트 2를 써서 바로 4 루트 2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 m의 값은 4 루트 2가 나온 거죠. 네, 그래서 am은 얼마죠? 네, 곱하시면 되니까 8 루트 2가 나옵니다.